안녕하세요. Amaranth ten 고객센터입니다. 댓글 통계는 게시판별로 등록된 댓글 수를 년도별, 월별, 일별로 확인하는 메뉴입니다. 게시판 선택과 연도 항목의 아래 화살표를 클릭하여 상세 조회 조건을 설정 후 등록된 댓글 수를 조회할 수도 있습니다. 월별 통계명 우측에는 조회 조건에 해당하는 전체 댓글 수가 표기됩니다. 월별 통계 목록에서 월별로 등록된 댓글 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각 월을 클릭하면 우측 일별 통계의 일자 목록이 나타나 일자별로 등록된 댓글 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일별 통계 목록 우측 상단에 엑셀 다운로드 아이콘을 클릭하면 일별 통계 목록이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됩니다. 감사합니다.